빰빰빰빰빰빰. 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ASUS ROG Strix 1080 Ti 제품입니다. 램이 무려 11기가나 되고요. 뭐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 프로 당연히 가능합니다. 이거 그래픽카드가 110만원짜리예요. 어마무시한데 제가 ASUS에서 일단 대여를 해와서 제품을 잠깐 빌려서 잠깐 써보고 그 성능을 한번 체험해보고 있습니다. 제품을 한번 사용해보고 이 체감 정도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거랑 조합인 녀석이 바로 있습니다. 여기, 예, 여기 있네요. 여기, 예, 인텔의 익스트림 에디션이라고 해서 7900X 제품입니다. 이거는 거의 하이 유저들을 위한 CPU인데 게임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게임을 이제 고사양으로 즐기시는 분이라면 그래픽카드는 ASUS 네, 1080ti 정도, 예, 하고, 예, 7900X 하고, 그리고 어로스 Gaming 7 X 299, 예, 이 메인보드 정도면은 4개의 슬롯, 4개의 슬롯에다가 128기가까지 램을 확장해서 달 수 있다고 하니까 어마무시하죠. 이렇게 어마무시한 것들을 탑재하고 이제 게임도 한번 해보고, 저번에 한번 리뷰를 해본다고 했으니까 이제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근데 오늘 이번에는 탑재기입니다. 말 그대로 그래픽카드 최고 사양, 예, 110만원짜리. 어우, 예, 그리고 예, CPU도 최고 사양, 예, 최고 사양이고, 이렇게 조합을 해보면 아마 엄청날 것 같아요. 기존에 있던 ASUS 1050은 떼내버리고, 예, 1080으로 바꿔보고 바로 이제 인텔 CPU도 이제 탑재하고 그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착을 한번 바로 해볼게요. 네, 일단 기존에 뜯어냈던 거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네, 리얼리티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쭉 오시면, 네, 예, 여기 메인보드 보면, 예, 트리니티 화이트보드 서머랩 거 CPU 쿨러를 지금 떼냈거든요. 떼내고 써멀 그리스를 지금 잘 닦아냈습니다. 잘 닦아냈고, 여기, 네, 이전에 쓰던 게 i7 7740K, 예, CPU였는데 이것도 익스트림 CPU였거든요. 이거를 제거하고 그 다음에 바로 CPU를 7900X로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뜯어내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잘 닦아냈고 써멀 그리스는, 네, CPU를 한번, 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살짝 떨리는데, 네, CPU 가져왔어요. 가져왔는데 이걸 바로 꽂으면 안 돼요. 이렇게 꽂든 이렇게 꽂든 방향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이게 덮개 서브를 보면 맨 상단에 덮개 위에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쓰여 있어요. 우측 상단에 보면 여기 보면 이제 삼각형 모양이 있죠. CPU에도 자세히 보면 위쪽에 보면 삼각형 모양이 있습니다. 이 방향을 맞춰서, 예, 슬롯을 탑재하시면 됩니다. 네.
메인보드에 칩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메인보드에 칩이 휘면 큰일 나요. 그러니까 잘 맞춰서 탑재를 해주면 됩니다. 제대로 올라갔지? 제대로 올라갔고. 네, 우측부터 가볍게 끼워가지고요. 끼워주고, 이쪽도 끼워줍니다. 예, 탑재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PU 쿨러 올려놓고 그래픽카드 이제 교체해서 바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이 고사양 컴퓨터를 맞췄는데 이렇게 하면 가격이 얼마 정도 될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예, 가격 먼저 일단 토탈 가격 먼저 알려드릴게요. 토탈 가격이 344만 9천원 정도가 나옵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가격이에요. 300만원이 넘는 350만원 정도가 되는 가격대입니다. 일단 먼저 보면 i9 7900X CPU가 한 110만 8천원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어로스 ROG 스트릭스 1080ti 그래픽카드가 대략 106만 9천원 정도, 110만원 정도가 합니다. 그리고 기가바이트에서 나온 어로스 X299 Gaming 7 메인보드가 자그마치 62만 9천원 정도가 합니다. 그리고 LG 게이밍 모니터인데 LG 27GK750F 이 모니터는 가격이 56만원 정도 합니다. 그러면 토탈 합치면은 34만 9천원 정도가 하는데, 350만원치 정도 높여서 잡으면 한 그 정도 하는 게이밍 지금 사양을 맞췄습니다. 뭐 램이라든지 다른 뭐 부가적인 것도 더 있겠지만 그런 것까지 하면 이렇게 고사양 스펙을 맞춰서 이제 게임을 하면 엄청난, 예, 뭐 희열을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제가 미리 살짝 체험을 해봤거든요, 사실. 예, 게임을 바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예, 보시죠. 어우, 그래픽감이 좋네요, 확실히.
오버워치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모니터는 LG 게이밍 모니터고요. 모델명은 LG GK750F 모델입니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 240Hz를 지원하는데요. 일단 오버워치 설정에서 보시면 지금 해상도 설정에 보면 1920, 1080, 그 다음에 240Hz 이걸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디스플레이 기반으로 지금 재생할 수 있게끔 해놨고요. 그래픽 품질은 최상으로 아주 높습니다. 지금 풀옵을 지금 선택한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성능 표시줄을 표시해놨기 때문에 이제 FPS라고 해서 여기 프레임 정도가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다 설정을 해놓고 플레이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이 거점을 점령하고 있습니다. 질서정연하게 물러나십시오. 방벽 뒤로 이동하십시오. 방어 공격을
아이씨, 존나 어이없네. 와, 지금 컴퓨터 켰는데, 와, 대박이네, 대박. 지금 작업 관리자를 띄워놨는데, 코어가 논리 프로세서가 20개나 떠 있어요. 그래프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떠 있고, 작업 환경을 보니까 이 정도면 멀티태스킹 할 때 엄청난 작업 환경을 보여줄 것 같아요. 그리고 CPU Z로 보니까 인텔 코어 i9 X900X라고 쓰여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코어 논리 개수가 많으니까 분명히 동영상 인코딩을 하면서 포토샵을 띄워도 많이 버벅임 없이 잘 동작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제 배틀그라운드랑 오버워치 등등 다른 액션 게임들을 하면은 잘 돌아갈 거라고 판단합니다. 왜냐면 그래픽카드가 지금 1080이잖아요. ASUS ROG Strix 1080ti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빠른 속도감을 보여줄 걸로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지금 개봉 조립하는 것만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논리 프로세스가 20개나 된다는 걸 좀 어필을 해드렸습니다. 실제로 사용하고 난 다음에 제가 다시 한번 더 돌아와서 이게 어느 정도의 성능이었고 게임할 때 어느 정도 좋았다는 거, 아니면 나빴다는 거, 이런 얘기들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많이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자한테 큰 도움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